치매가 진행되기 시작하면 생전에 증여나 유언을 해야 됩니다. 치매라는 게 뭐 치매 초기, 중등도, 중증 이렇게 되는데, 중증이라는 게 거의 사람을 잘 몰라보는 정도거든요. 이게 빨리 진행이 되는 분들은 금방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중증이 되면 그때 증여나 유언은 전부가 무효가 됩니다. 그래서 그 전에 유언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명의신탁 재산은 무조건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. 부동산이든 금융재산이든 정리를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앞에서도 잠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, 상속인도 지금 이 가족관계 등록부에 상속인이 아닌 사람이 등재돼 있다 그러면은 일단 법률 전문가하고 상의를 해서 상속인을 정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부모님과의 거래나 이런 걸 했을 때 자료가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. 돈을 빌렸으면 차용증이 있어야 되는 거고, 그냥 드렸으면 뭐 부양료로 드렸다고 해서 나중에 기여가 참조가 돼야 되는데 이런 게 없고, 또 하나는 이제 부모하고 자녀 간에 매매를 했으면 매매 계약서를 정확하게 남겨두셔야 됩니다. 돈이 오고 간 것도 제대로 통장에 남겨두셔야 되고, 또 하나 그런 게 없을 때는 사실 확인서 같은 걸 미리 만들어 두실 필요도 있습니다.